안녕하세요, 써치맨입니다. 오늘은 용인의 수직형 고급 타운하우스 촌 한번 또 방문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샥! 예, 제가 해병대 출신인데 해병대가 제일 이렇게 추구하는 바가 오와열이잖아요. 이야, 오와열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맞춰져 있네요. 자, 이쪽 물건은요, 일단 죽전역 십 분, 분당역 이십 분 정도의 거리에 이제 자리 잡아 있고요. 그 다음에 능원초등학교가 도보로 이동 가능합니다. 또한 숲세권, 어, 제대로 된 숲세권 갖추고 있고요. 아, 구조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독립식 수직 구조로, 예, 옆 동과의 어떤 층간소음이나 벽간소음 그런 부분을 이제 많이 예방할 수 있는, 어, 앞에 이제 전면, 예, 발코니도 테라스도 있어서, 어, 잔디마당으로 충분히 이용하셔서 반려견이나 아이들 뛰어놀기에 아, 아주 넉넉한 크기는 아니지만, 예, 그 정도 구색은 다 맞춰져 있는, 예, 그런 물건 오늘 한번 촬영 와봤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예, 마블링 대리석 타일로, 예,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고요. 왼쪽에는 삼 단 신발 수납장 확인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액자걸이 그 라인이 이제 설치되어 있어서 굳이 이제 벽을 뚫지 않아도 액자 같은 거 거실 수 있는 그런 모습 확인되고요. 예, 이제 현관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바닥재는 화이트 마블링 타일과 wainscoting으로 전체적인 조화, 예, 확인이 가능하고요. 예, 쭉 보시면 이제 거실과 연동되는 밖에 테라스 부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현재 여기는 이제 소파월, 여기는 아트월, 예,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예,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이제 기역자 구조로 조리 동선이 굉장히 편하죠. 예, 그래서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수납 공간 확인이 가능하고요. 위에, 냉장고 위에 또 수납함들 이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주방 전체적인 모습 보시고 있고요. 밑에 하부장, 상부장, 그 다음에 서면, 저 삼 구 인덕션, 그 다음에 덕트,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수납 공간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싱크볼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자, 주방이랑 바로 붙어서 이제 다용도 공간, 예, 보조 세탁기나 이제 그런 것들, 김치냉장고 같은 거 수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다용도 공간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창호, 예, 바깥 부분 뚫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에서 한번 vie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코너 부분에 예, 그 독립식 세면대가 붙어 있는데요. 여기가 게스트 화장실인 것 같아요. 예, 타운하우스의 단점이 이 일 층 화장실들이 굉장히 조금 협소한 느낌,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예, 지금 뭐 거울이랑 그런 건 없고, 예, 변기만, 예, 놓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에 나오셔서 이제 바로 세면대가 붙어 있어서 예, 밑에 수납함 달려있는 독립식 세면대가 붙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은 채광창 하나 뚫어져 있고요. 어, 밑에 워킹 센서, 그 풋등은 이제 없는 상태고, 핸드레일, 예, 철제로 돼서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역시 wainscoting으로, 예, 분위기 한층 살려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예, 복도 끝부분에 또 이제 채광창, 환기창 모습 가능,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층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만나는 방은 이제 왼쪽 편의 방인데요. 예, 자녀분들 방인 것 같아요. 중간 사이즈 만들어져 있고요. 그 빌트인으로 매립으로 되어 있는 그 옷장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운데 부분은 파우더 공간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창호도 이제, 예, 뚫어져 있습니다. 뭐 빌-, 저 시스템 에어컨이나 그런 거는 이제 없는 상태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중간에 공용 화장실, 이 층 공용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유리로 만들어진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아, 저 거울 수납함, 그 다음에 세면대, 네, 세면대 팬트리 선반, 그 다음에 그 변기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쪽 공간은 이제 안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안방 모습. 네, 사이즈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보셨던 방이랑 똑같이 한쪽 벽면에 옷장이 매립되어 있고 중간 부분에 이제 파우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조명이, 조명은 없네. 그쵸? 네, 사이즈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스터룸에 붙어 있는, 예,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레스룸이고요. 팬트리 시공되어 있어서, 예, 이런 형태로 시공하시면, 예, 유용하실 것 같고요. 예, 안방 화장실에 붙어 있는 화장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욕조 가-, 확인되고요. 지금 변기, 그 다음에 뭐 수납함, 그 다음에 세면대, 그 다음에 선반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마스터룸 화장실이었습니다. 안방 화장실이요. 아, 왼쪽에 이제 창호는, 예, 전면 창호는 아니어도 굉장한 개방감을 자랑하는 창호가 이렇게 또 뚫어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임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스템 에어컨은 또 뭐 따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층에 채광창 뚫어져 있고요. 네, 삼 층의 공간, 예, 아우, 이쁘네요. 그쵸? 예, 잘 빼놨어요. 예, 밑에 이제 수납 공간들 다 갖춰져 있고요. 예, 채광 들어오는 창 만들어져 있고요. 뭐 시네마룸이나, 예, 입주자들의 어떤 취향에 맞게끔, 예, 연출하시면 굉장히 좋은 공간 나올 것 같은 공간입니다. 자, 바로 이제 삼 층에서 테라스 부분, 테라스 부분, 잔디 테라스, 인조잔디 테라스지만 어쨌든 이런 공간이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 가능하고요. 주변에 숲세권 확인 가능한 그런 view를 보이고 있습니다.